이번에는 우리 지역 소식 만나보겠습니다. 은영 씨 여행 좋아하시죠?
여행 완전 좋아하죠. 제가 얼마 전에 제주도를 갔다 왔어요.
얼마나 좋아요? 제주도.
너무 좋았는데 또 가고 싶어요, 지금.
오. 제주도도 좋은데 우리 지역에도 여행할 곳 엄청 많거든요. 알고 있어요?
아우, 당연하죠. 제가 또 충북 도민이 됐잖아요.
<laughs> 근데 제주도로 가?
아우, 많이 알고 있어요. 단양 고수동굴, 그리고 제천 의림지, 괴산 산막이 옛길, 청주 상당산성 정도?
<laughs> 예. 오! 오, 굉장히 많이 알고 있는 것 같은데 저희 또 환경 여행을 할 수 있는 그런 곳이 있다는 거 알고 있어요, 없어요?
<laughs> 네. 환경 여행이요?
네, 환경 여행. 여러분, 환경 여행을 할 수 있는 곳이 있다고 합니다. 이민아 리포터가 소개해 준다고 하는데요. 충주 탄금호 환경 여행 지금 만나봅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지구, 쓰레기, 무분별한 개발 등 다양한 환경오염으로 몸살을 앓고 있습니다. 막대한 양의 매연, 오수, 폐기물 등의 배출로 심각해진 환경오염에 자연 생태계는 파괴되고 인간과 지구촌 생명들을 위협하고 있는데요.
지구 환경 정화를 위해서도 아주 바람직한 그런 방향이 될 걸로 생각을 합니다.
특명 지구를 지켜라. 환경을 생각하는 아주 특별한 여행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리포터 이민아입니다. 오늘 제가 나와 있는 이곳은요, 중앙탑이 있는 중앙탑 공원입니다. 오늘 제가 환경을 생각하는 아주 특별한 여행을 하려고 합니다. 근데 어떤 게 환경을 생각하는 여행이죠? 혹시 뭐 자전거 타나요?
되게 특별한 유람선을 타러 갈 거예요.
특별한 유람선이요?
남한강 물줄기가 도도히 흐르는 충주 탄금호입니다. 이곳에 아주 특별한 유람선이 떴다는데요. 어떤 특별함을 가진 유람선일까요?
와. 안녕하세요, 선장님.
예, 안녕하십니까.
오늘 제가 환경을 생각하는 아주 특별한 유람선을 탈 수 있다고 해서 왔는데, 이 유람선 맞나요?
예. 예, 맞습니다. 이 배가 우리나라에서 제1호로 인증받은 친환경 선박 전기 추진선입니다.
친환경 선박 전기 유람선이라고요?
예, 예.
충주 탄금호에 친환경 유람선이 떴다! 국내 최초 친환경 인증을 받은 탄금호 전기 유람선을 소개합니다. 지난해 9월 24일 취항한 국내 1호 친환경 유람선이랍니다.
일반적으로 약간 전기 자동차처럼 이렇게 꽂아서 전기를 충전하는 방식인가요?
예, 전기 자동차와 비교하면은 막 됩니다.
그러면은 한 몇 분 정도 완충을 할 수 있나요?
이제 100% 완충하는데 1시간 정도 걸리는데 6km 정도 되는데요.
네. 네.
40분 운행하고 있습니다. 예.
40분.
전기 충전으로 모터를 구동하는 55톤급 친환경 유람선은 넓이 6m, 길이 25m 크기고요. 승선장원 72명 규모로 탄금호 수상관광의 새로운 한 획을 긋기도 했습니다.
오, 친환경 크루즈 여행입니다. 오, 너무 기대돼요. 아, 여기 있습니다.
어서 오세요. 예. 즐거운 유람 되세요.
아, 감사합니다.
예. 이쪽으로 올라가시면 좋아요.
아, 네. 와.
전기 충전을 끝낸 유람선이 출항을 준비합니다.
대한민국에서 제1번으로 인증을 받은 친환경 선박이 되겠습니다. 출항해서 조정경기장 트랙 부분까지 왕복 한 6km 정도 되겠습니다. 경과 시간은 40분 정도 소요되겠습니다.
오, 간다, 간다. 오, 출발!
지구를 지키는 환경여행, 매연 걱정 없는 친환경 유람선을 타고 탄금호를 유람합니다. 남한강 물줄기를 조용히 지나며 탄금호의 멋진 풍경을 감상할 수 있답니다.
와, 여기가 조타실이구나. 오, 처음 들어와 봐요. 안녕하세요, 선장님.
예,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십니까. 어서 오십시오.
와, 또 뵙네요. 와, 여기서 뵈니까 더 멋있으신 것 같아요.
예.
여기서는 어떤 업무를 보시는 건가요?
예, 여기는 배 운항을 담당하는 컨트롤 하는 곳입니다.
친환경 유람선이라 그런지 굉장히 조용해요.
네.
다른 배하고는 좀 어떤 점이 다른가요?
예, 기존의 배들은 이제 디젤 선박이라서 엔진을 추진해서 가는 이제 그런 경우고요. 우리 배는 엔진이 없습니다.
오,
전기 추진을 해서 가는 배이기 때문에 이제 조용하죠.
소음 측정을 해봤더니 44데시벨 정도, 믿을 수 없을 만큼 조용합니다. 경험할수록 놀라게 되는 친환경 유람선, 계기판도 일반 배와는 다른 차이점을 가지고 있다는데요.
이 현황판이 여기 앞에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추진기가 이제 오른쪽하고 왼쪽 두 개거든요. 그 중에서 이제 이쪽 부분은 이제 왼쪽 컨트롤하는 상황을 나타내고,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이제 요거는 이제 에코 사운드 기능을 하는 것인데 수심을 나타내는 그런 기능을 하고 있습니다.
이 배는 전기를 이용해 동력을 발생시키기 때문에 무엇보다 운항에 따른 수질, 대기 오염이 발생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말 그대로 친환경 유람선이랍니다.
시원해. 아, 2022년 대박나라! 나 혼자 신났나? 여러분 안녕하세요. 손 흔들어주세요. <laughs> 반갑습니다. 너무 즐겁죠?
추운 겨울이 지나고 봄의 기온이 성큼 다가온 이날, 많은 분들이 친환경 유람선을 타고 탄금호 여행을 함께했는데요. 특별한 사연을 가진 관광객도 있었습니다.
오늘 이렇게 유람선 타러 오셨는데요. 유람선 타보시니까 어떠세요?
네, 감회가 새롭고 옛날 추억도 생각이 많이 나고 또 수몰되기 전에는 우리 주택들이 많이 있었는데 수몰이 되고 담수가 되니까.
1985년 충주댐이 건설되면서 수몰된 마을이 있습니다. 박원근 씨가 살던 마을도 충주댐 건설로 수몰됐다는데요. 친환경 유람선을 타고 옛 고향 마을에 대한 추억을 떠올리게 됐다네요.
어르신 옛날 추억 많이 생각나세요?
옛날 추억 어릴 적에 냇가에 가서 물고기 잡고 또 친구들하고 같이 놀고 하던 그런 시절이 많이 그리워지고 지금 또 이렇게 유람선을 운행하게 되니까 새로운 감회가 있습니다.
수몰민에게는 고향 추억을 떠올리게 하는 친환경 유람선. 이곳을 찾는 관광객들에게는 충주에 대한 기분 좋은 추억을 만들어주지 않을까요?
친구들 데리고 오고 진짜 가족들 데리고 위에도 너무 좋은데요? 안녕하세요. 어디서 많이 뵙던 분 같은데요.
안녕하세요. 네. <laughs> 안녕하세요.
누구시죠?
저 가수 홍실입니다.
충주 출신의 트로트 가수 홍실입니다.
아, 맞아요, 맞아요. 반갑습니다. 와, 여기서 뵙네요.
아니, 이 아름다운 충주호에서 이렇게 만나니까 더 반가워요.
아, 반갑습니다.
네.
여기 그러면 어떤 일로 오신 거예요?
좋은 분들하고 이렇게 뱃놀이 하러 왔어요.
아, 그러시구나.
충주 시민도 좋지만 전국에서 오시는 관광객들이 답답한 가슴이 뻥 뚫릴 것 같습니다.
아,
탄금호 유람선을 타시면요, 다양한 장소들을 만나보실 수 있는데요. 가장 먼저 국제조정 경기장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어서 중앙탑 사적공원에는 국보 제6호죠. 중앙탑평리 7층 석탑을 만나보실 수가 있는데요. 이곳이 바로 대한민국 한반도의 중앙, 중심부에 위치하고 있어서 중앙탑이라고도 합니다.
이외에도 친환경 유람선을 타고 가야금 모양의 우륵대교를 조망할 수 있고요. 사랑의 불시착 등 다양한 드라마 촬영지로 소개된 탄금호 중계길은 특히 야간 조명으로 더욱 멋진 광경을 만날 수 있답니다. 유유히 흐르는 탄금호 물살을 가르며 나아가는 친환경 유람선. 선상 위에서 기분 좋은 강바람에 취하고 탄금호 곳곳에 숨겨진 멋진 비경도 감상해 봅니다.
아, 여기 뭐 전국적으로 소문이 나 있어서 그래서 오늘 와 보니까 진짜 잘 왔다 싶어요.
적극 추천?
네, 적극 추천합니다.
아,
우리 배뿐만 아니고 앞으로 내수면뿐만 아니라 외항선들도 친환경 선박으로 이렇게 발전을 하면은 지구 환경 정화를 위해서도 아주 바람직한 그런 방향이 될 걸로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친환경 유람선 타고 지구를 지킵시다! <laughs>
탄소 배출 걱정 없는 국내 1호 친환경 유람선으로 탄금호를 여행합니다. 시원한 강바람을 맞으며 아름다운 중앙탑 공원과 탄금호 중계길, 그리고 유유히 흐르는 탄금호를 감상합니다. 친환경 유람선으로 기분 좋은 환경 여행 해보세요.
와, 너무 잘 봤습니다.
와, 네.
너무 신기해요.
네, 충주 탄금호 환경 여행이라고 하잖아요.
네.
너무나 잘 봤습니다.
네, 저는 전기차는 알고 있었는데 이 전기배는 처음 보는 것 같아요.
네.
네, 잘 봤습니다.
그러니까요. 네.